여러분, 혹시 요즘 주가가 출렁일 때마다 마음이 덜컥 내려앉으시나요? 사실 투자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겪는 감정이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요. 돈의 심리학의 저자 모건하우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동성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라 수익을 얻기 위한 입장료다. 오늘은 이 말의 의미를 심리적 경제적 근거와 함께 차근차근 풀어보려고 합니다. 1. 파도의 비유. 바다를 떠올려 보세요. 누군가는 거센 파도를 보고 뒷걸음질 치지만 누군가는 그 파도 위에서 서핑을 즐깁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이 출렁일 때 어떤 사람은 불안해 도망가지만 또 다른 사람은 그 순간을 기회로 삼죠. 그렇다면 왜 우리는 주가가 조금만 내려가도 마음이 요동치는 걸까요? 2. 변동성은 벌이 아니라 대가. 모건하우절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Volatility is the price you pay for returns. 직역하면 수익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가 바로 변동성이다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흔히 주가가 출렁이면 내가 잘못 투자했구나, 벌받는구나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사실 그건 벌금이 아니라 놀이공원의 티켓 같은 겁니다. 롤러코스터를 타려면 입장권을 사야 하듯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얻으려면 그 과정의 출렁임을 반드시 감내해야 하는 거죠. 실제로 미국 주식시장의 지난 100년 데이터를 보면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급락이 수도 없이 반복됐습니다. 그런데도 장기적으로는 꾸준히 우상향 곡선을 그려왔습니다. 만약 그 변동성 앞에서 버티지 못했다면 투자자는 결코 보상을 얻지 못했을 겁니다. 3. 위험이 없는 자산은 수익도 없다. 여러분, 투자에서 리스크와 리워드는 쌍둥이입니다. 은행 예금이 안전한 이유는 변동성이 없기 때문이지만 대신 연 2% 수익에 그치죠. 반면 주식이나 부동산, 비트코인은 출렁임이 크지만 그만큼 높은 수익을 가져다줄 가능성도 큽니다. 예를 들어 10년 이상 장기 보유한 주식의 연평균 수익률은 약 7%였다고 합니다. 같은 기간 예금은 2%도 안 됐죠. 그 차이를 만든 건 결국 변동성을 버텨냈느냐 아니냐였습니다. 4. 투자자의 심리와 감정의 함정. 그런데 말이죠. 머리로는 이해하면서도 마음은 다르잖아요. 나는 장기 투자할 거야 해놓고 막상 계좌가 하루에 마이너스 3% 빠지면 심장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이게 바로 손실 회피 성향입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이익의 기쁨보다 손실의 고통을 2배 이상 크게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변동성이 탁 칠 때마다 흔들리게 되는 거죠. 이럴 때 필요한 건 심리적 근육을 단련하는 겁니다. 변동성을 피할 수 없는 비용으로 인정하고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투자하는 태도 말이에요. 5. 불안할 때 스스로에게 던져볼 10가지 질문. 혹시 요즘 주가 변동 때문에 계좌 열어보기도 무서우신가요? 그렇다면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투자한 기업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나? 지금의 하락은 단순히 시장의 패닉 때문 아닌가? 5년 뒤 지금 이 가격을 다시 볼 수 있을까? 내가 투자한 이유는 여전히 유효한가? 단기 변동이 아니라 장기 흐름을 보고 있는가? 이번 하락이 오히려 매수 기회일 수도 있지 않은가? 이런 질문들을 하나씩 점검하다 보면 불안이 조금씩 진정되고 변동성을 위협이 아니라 기회의 다른 얼굴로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마무리. 결국 투자란 숫자의 게임인 동시에 심리의 싸움입니다. 변동성은 우리가 지불해야 할 투자자의 입장료예요. 출렁임이 없다면 큰 수익도 기대할 수 없겠죠. 그러니 다음에 계좌가 출렁일 때 이렇게 속으로 말해보세요. 이건 벌금이 아니라 요금이다. 나는 지금 투자자의 티켓을 끊은 거다. 이제 제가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변동성의 파도를 두려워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위에서 서핑을 즐기시겠습니까?